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물고기자리 분들 5월 1일부터 5월 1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무언가 요번 열흘 안에 본인께서 결정을 내려야 할 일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 공부 관련이라고 한다면요, 메인은 아닌 것 같고요. 세컨 잡으로 하고 있다던가 아니면 취미 활동으로 하고 있었던 일, 그런 것 관련으로 본인께서 조금 고민을 하고 무언가 결정을 내려야 하는 그런 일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 결정을 함으로써 무슨 변화를 맞이하게 되실 것 같아요. 이게 물리적인 변화, 이동 하시는 것일 수도 있지만 마음, 심적으로의 무슨 변화, 마음의 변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변화는 본인에게 있어서 긍정적인 변화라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무언가 내가 고민을 하고 선택, 결정을 내린 것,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다른 곳으로 이주하게 됐다, 이동하게 됐다, 여행을 가게 됐다, 결코 나쁘지 않으니까는요. 긍정적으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결정을 근데 이제 조금 심사숙고하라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쉽게 결정하지 말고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결정을 하거라. 그러면 그 결과는 본인에게 있어서 그다지 어떠한 결정을 내리든 물리적인 이동, 여행 이런 게 아니더라도요. 심적으로의 변화는 충분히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당신이 무언가를 결정함으로써, 심사숙고해서 결정함으로써 생기는 그 변화, 모든 종류의 그 변화는 너에게 긍정적일 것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너무 움츠려들지 말고, 겁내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결정을 해라. 카드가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뭐 나쁘지는 않지만은요, 약간의 변화 이것도 있습니다. 뭐 다른 쪽을 내가 여태까지 하던 게 아닌 다른 것을 새롭게 시작하실 수도 있고요. 원래 다니던 운동센터가 아닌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실 가능성도 조금 있습니다. 변화 변동, 건강 쪽에서도 변화 변동이 있으니까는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운이요, 그다지 좋지는 못합니다. 없지는 않아요. 하지만 충분하지 않습니다. 여유롭지 않습니다. 조금 빠듯하지만 본인께서 그래도 잘 계획적으로 조금 사용하신다면 요번 열흘 무리 없이 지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공부 관련은요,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셔야 된다고 나옵니다. 무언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고 도전해 봐야 되는데 결과를 내기는 어렵다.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다. 너무 욕심내지 말고 주변에 있는 이 환경을 잘 이용해서 똘똘하게 일이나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 좋다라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인관계운, 우선 일반적인 대인관계운으로 보면요, 사실 주위에 사람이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혼자 계실 것 같아요. 외로워요. 그런데 남들이 보기에는 주위에 사람이 있어요. 북적북적한데 그 뭐라 그래, 뭐 사람들이 주위에 하여튼 많어. 근데 내가 마음을 탁 터놓고 이야기할 만한 사람이 없는 것? 그런 외로운 감정은 아마 본인만 아실 거예요. 그래서 뭐 이게 사람 관련일 수도 있겠어요. 뭐 일 공부로 보이기는 하지만 굳이 사람으로 본다면은요, 그동안 나에게, 그러니까 내가 알고도 속아주었던, 나를 조금 기만하고 나를 조금 나를 조금 내려가 깎는다든지 나에게 속임수를 조금 뭐 사기를 친다든지 <laughs> 속임수를 뭐 조금 이야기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나에게 손해를 준 사람이지만 그래도 내가 굳이 그 사람을 인연을 끊어내려고 하지는 않았는데 요번에 그 사람과 인연을 끊어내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외롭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요, 요거 장거리가 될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이동, 변화, 변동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뭐 출장이 될 수도 있어요. 장거리 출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요. 조금 요번 열흘 있지만, 애인이 있지만 조금 외로운 그런 열흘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솔로이신 분은요, 일반적인 대인관계운하고 비슷합니다. 주위에 사람은 있지만 외롭습니다. 굳이 누군가를 내 애인으로 만들기는 조금 어려운 열흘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조언카드 택천쾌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역시 이 카드 결정해야 된다, 결단을 내려야 된다라는 카드입니다. 위에서도 아까 여기 뭐 말씀드렸지만 무언가 고민을 하고 어떠한 것을 선택해야 된다라고 지금 레노먼드도 딱 말해주고 있습니다. 밑에서도요. 흐지부지 어영부영 뭐 그렇게 하지 말고 자기의 줏대를 가지고 결단을 내려라 라고 지금 카드가 그렇게 말해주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참고로 말씀드리면은요, 주위에 사람이 아까 있다고는 말씀드렸잖아요. 주위에 사람이 있지만 내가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사람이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해도 나쁘지 않다고 지금 카드가 나왔어요. 내가 혼자 결정할 수 없을 때, 뭐 결론은 결정은 본인께서 하시는 거지만 그 외에 다른 거 조금 조언이 듣고 싶다, 조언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요. 무리해서 혼자 결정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주위의 사람들에게 조금 의견을 물어보고 정보를 수집하고 이런 거는 나쁘지 않다고 지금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너무 혼자만 있지 말래요. 그 점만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5월 11일부터 5월 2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